자정이 넘은 시각, 우찬은 인적 없는 골목길을 터덕터덕 걷고 있다. 2학기 시작을 알리는 학과 개강 파티가 있던 날이라 우찬은 제법 술을 많이 마셨다. 사실 개강 파티는 핑계일 뿐이고 우찬이 과음을 한 이유는 따로 있었다.
아, 소미 선배, 언제 돌아오는 거예요? 보고 싶어 죽겠는데.
동남대 1학년인 우찬은 입학 첫날부터 3학년 소미 선배에게 푹 빠져 있었다. 가녀린 체구에도 불구하고 후배들을 챙기기 위해 동분서주 뛰어다니던 소미 선배. 그녀의 당차고 쾌활한 모습은 한눈에 우찬을 사로잡았다. 그때부터 시작한 우찬의 짝사랑은 한 학기가 끝나가도록 결실을 맺지 못했다. 그런데 여름방학이 시작될 무렵 날벼락 같은 소식이 들려왔다. 소미 선배가 방학을 맞아 2달 코스로 해외 어학연수를 간다는 것이다. 출발 며칠 전에야 소식을 들은 우찬은 선배가 떠나기 전 꼭 고백을 하리라 다짐했다. 소미 선배의 환송회가 있던 날, 우찬은 드디어 기회를 포착했다.
선배, 저 할 말 있는데요.
우찬은 술기운을 빌어 소미 선배에게 말을 건넸다.
그래? 우리 우찬이가 나한테 할 말이 있다고? 그게 뭔데?
소미 선배는 장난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바짝 다가앉았다.
실은 선배.
우찬이 마음을 털어놓으려는 순간 다른 선배 하나가 둘 사이에 끼어들어 대화를 가로챘다. 타이밍을 놓친 우찬은 결국 애타는 속을 누르며 술을 마셔댔다. 환송회가 거의 끝나갈 즈음 소미 선배가 우찬에게 다가왔다.
우찬아, 2학기 개강 파티 때 보자. 아까 네가 하려던 말은 그때 들을게. <laughs>
소미 선배는 묘한 뉘앙스로 말하며 눈을 찡긋했다.
어, 이건 무슨 뜻이지? 혹시 선배도 날?
우찬은 심장이 두근거려 정작 하고 싶었던 말은 꺼내지도 못하고 작별 인사를 했다.
선배, 건강히 다녀오세요. 연락할게요.
우찬은 첫사랑 소미 선배와 헤어지는 게 슬프면서도 한편으론 그녀가 멋져 보였다. 두 달 뒤 소미 선배가 어학연수를 마치고 돌아오면 꼭 고백을 하리라 다짐한 우찬은 방학이 끝나기만을 기다렸다. 하지만 두 달이 지난 후 소미 선배는 갑자기 연수기간을 연장하기로 결정을 내렸고 부모님을 통해 학교에 휴학계를 제출했다. 그녀가 개강 파티에 참석 못한다는 소식을 알게 된 우찬은 쓸쓸한 마음에 잔뜩 술을 마셔버렸다.
아, 소미 선배 정말 너무해. 기다리는 사람 마음도 모르고.
우찬은 마음이 헛헛하고 그리움이 사무쳐 집 앞 놀이터 시소에 걸터 앉았다.
미리 말이라도 해주지. 지난번에 연락했을 땐 아무 말도 안 해놓고. 치.
우찬은 밤하늘에 뜬 달을 바라보며 넋두리하듯 중얼거렸다. 그러다 핸드폰을 꺼내들고 톡 메시지를 쓰기 시작했다.
선배, 잘 지내죠? 오늘 개강 파티 했는데 선배가 없으니까 학교가 텅 빈 것 같아요. 너무 보고 싶어요, 선배.
우찬은 몇 번이나 썼다 지웠다를 반복하곤 먼 타지에 있을 그녀에게 톡을 보냈다. 술김이라 그런지 그리움이 뚝뚝 묻어나는 메시지였다. 잠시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다 집에 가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서는데 톡 수신음이 울렸다.
어? 이 시간에 누구야?
핸드폰을 확인하니 소미 선배였다.
우찬아, 지금 내 핸드폰으로 전화 좀 걸어줄래?
우찬은 놀라움과 반가움으로 펄쩍 뛰어올랐다.
하하, 선배도 내 생각을 하고 있었나?
우찬은 다급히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그녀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끊었다 다시 걸기를 세 번 반복했는데도 연결이 되지 않자 우찬은 의아했다.
이상하네. 그새 잠이 들었나?
시간을 확인하자 새벽 1시가 막 넘은 시각이었다. 우찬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전화를 걸어보기로 하고 버튼을 눌렀다. 그때 상대가 전화를 받았다.
Who is this? Don't call me again. Hey, Tom. No, no. Take a deal.
전화를 받은 사람은 소미 선배가 아니었다. 낯선 남자의 목소리. 그것도 영어를 구사하는 낯선 목소리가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왔다.
누구지? 뭐라고 하는 거야?
그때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상대방의 목소리가 멀어졌다. 소리로 보아 핸드폰이 바닥이나 벽에 부딪힌 것 같았다. 우찬은 핸드폰에 귀를 대고 상대의 소리를 들으려 했지만 더 이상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아, 어떻게 된 거야? 설마 소미 선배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니겠지?
우찬은 걱정이 됐지만 애써 안 좋은 생각을 지우려 했다. 아침에 다시 연락을 해봐야지 생각하며 우찬은 집으로 발길을 돌렸다. 다음 날 아침 여전히 소미 선배와 통화가 안 되자 우찬은 선배들에게 수소문해 소미 선배 가족에게 연락을 했다. 소미 선배의 아버지는 낯선 전화에도 친절히 우찬을 대했고 딸에게 직접 연락을 해본 후 다시 전화를 주겠다고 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연락이 오지 않았고 소미 선배의 전화기도 계속 꺼져 있었다. 걱정이 돼 견딜 수 없었던 우찬은 결국 다시 소미 선배 아버지에게 연락을 했다. 그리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되었다.
우리 소미가 뺑소니 사고로 세상을 떠났네. 지금 현지 경찰과 대사관의 도움으로 수사를 하고 있는데 범인 윤곽이 잡히질 않아. 뺑소니 범을 잡아야 우리 소미 유해를 한국으로 데려갈 텐데. 아,
통화를 하던 우찬은 충격으로 주저앉고 말았다. 우찬의 전화로 딸에게 연락을 취했던 소미 선배의 아버지는 전화 연결이 되지 않자 그녀가 유학을 하던 곳으로 직접 찾아간 모양이었다. 하지만 소미 선배는 이미 싸늘한 시신이 되어 있었고 억울한 죽음을 풀지 못해 돌아오지도 못하는 상황이었다.
소미 선배 아버지와의 통화 후 우찬은 하루 종일 넋나간 상태로 보냈다. 선배의 죽음을 믿고 싶지 않았고 현실로 와닿지도 않았다. 눈물마저 말라버린 채 밤을 맞은 우찬은 문득 그날 새벽 통화를 떠올렸다.
아, 그때 전화 받았던 남자가 뭔가 알지도 몰라.
그토록 좋아하던 소미 선배였기에 우찬은 두고두고 그녀 목소리를 듣기 위해 통화 내용을 자동 저장해 놓았다. 어쩌면 그 통화 기록이 사건 해결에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우찬은 소미 선배 아버지에게 다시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하고 저장된 음성 기록을 보냈다. 일주일 후 소미 선배의 유해는 한국으로 돌아왔다. 우찬이 보낸 음성 기록에 등장한 톰이라는 인물과 사고 지점을 지나던 차량 운전자들을 비교한 결과 범인이 밝혀졌다고 했다. 소미 선배의 장례식이 있던 날 선배 아버지가 우찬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학생이 우리 소미의 한을 풀어줬어.
죄송해요. 그날 새벽에 바로 상황을 확인했으면 선배를 살릴 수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우찬은 눈물을 글썽거리며 말했다.
학생 잘못이 아니니까 자책하지 마. 현지 경찰한테 듣기론 사망 시점이 자정 전이었다고 했어. 시차가 1시간 차이니까 우리 시간으론 밤 11시 이전이었다는 거지. 학생이 전화를 건 시간에 우리 소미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던 것 같아. 범인들이 소미 시신을 옮기는 과정에서 학생이 전화를 했던 모양인데 그때 전화를 건 덕에 범인을 잡을 수 있었으니 정말 고맙네.
소미 선배 아버지의 말에 우찬은 깜짝 놀랐다. 그가 소미 선배로부터 메시지를 받은 시간은 새벽 1시가 다 되었던 시각이었다. 그 시간에 소미 선배가 이미 죽어 있었다면 그에게 메시지를 보낸 건 누구란 말인가?
말도 안 돼. 분명히 선배가 나한테 전화를 걸어달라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생각을 하던 우찬은 다시금 가슴이 미어졌다.
설마 소미 선배 혼령이 마지막 가는 길에 나한테 도움을 청한 건가?
우찬은 울컥하는 마음을 다잡으며 소미 선배의 영정사진을 바라보았다. 영정사진 속 소미 선배는 입학날 그랬던 것처럼 더없이 환한 얼굴로 우찬을 향해 다정히 미소 짓고 있다.